죄송합니다.
커피 좀 주세요.
응?
커피 좀 주세요.
너 거 어딨어?
내 거 없는데?
있잖아. 이게 내 거야.
여기 많아?
많아요?
어.
내 커피.
아무거나 마셔.
밀어치자, 밀어치자, 밀어치자.
아, 형이 다 마신 거야? 사람 줄 알았어?
다야 다.
오씨.
빨라 빨라.
너 투수해야 돼. 성적 안 나오면. 어?
스트라이크예요?
어?
스트라이크예요?
안 봤어.
내가 2이닝 던질게. 너가 3이닝 던져.
나는 안 했어.
밑에 친구 뭐야 이거?
형이 잘 던져.
나는 몇 이닝 던지면 다리 쥐나더라고.
아, 이제
스트라이크.
이 정도 지난 것 같은데?
스트라이크.
방금요?
어.
스트라이크.
형기 진짜 못 치네.
이게?
스트라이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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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스트라이크라고요?
니 지나갈 땐 스트라이크잖아.
여기 지나갔는데?
아니야.
아, 야, 이렇게 좀 쳐라, 시합 때. 맨날 헛스윙하고, 씨.
개똥.
다시. 다시.
너는 라이브 계속 많이 쳐야 돼.
그것보다 0.01초만 빨리 치면 돼.
나이스, 야.
나이스.
시합 때 이렇게 치면은.
얼마나 좋아?
얼마나 좋게요.
우리가 3점씩은 더 낼 수 있다고. 형기가 못 내는 점수가 너무 많아. 책임감을 좀 느껴야 돼. 뭐야?
아! 아이씨.
뭐야, 이거는.
빨랐어, 빨랐어.
이것도 빠따 칠 때 쓰는 거야?
눌려가지고. 근데 이거 껴도 아프더라고.
엄지 그거 끼는 게 낫지 않냐?
고무요?
아, 뭐야.
어.
그거 끼면 더 아파요. 눌려서 더 아파요.
형기 지금 장갑 못 끼고 있냐? 그거 3M이야?
네.
장갑 없어?
제 가성비를 위해.
장갑 하나 줄게.
아! 아, 진짜 왜 그러냐.
형기 손 안 크지?
아, 저 괜찮아요. 이게 좋아요.
나 장갑 겁나 많아.
아, 답답하네. 포인트를 못 잡겠네.
옛날에 엄지 다쳐서 그것 때문에 계속 아픈 거야. 남들보다 심해.
한 번 다치면 아파요. 저도 축구하다가 여기 저는 깁스하고 여기 안 올려.
나도 고딩 때 여기 배구 하다 꺾여가지고.
나 이거 이렇게 못 치겠어. 손 존나 아프던데.
아, 왜?
난 껴도 아픈데 왼손은 너무 심해.
잘 맞으면 안 아파.
포인트.
오늘 시간 금방.
오케이.
아, 왜? 씨.
형기 이거 하나 써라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새 거야 이거.
아, 이거 아닌가?
상거리도 손 사이즈 맞춰 맞으면 거지.
그 빈티지 신형이.
이런 거 다 거기서 하는 거야. 스타디움샵. 던지기에서 너무 싸게 나오면 못 참고 계속 사고 있어.
형기 네가 하는 헛스윙은 다 공보다 위야.
어, 맞아.
밑에 가는 거 하나도 없어. 네가 전체적으로 타점이 너무 높아.
타점 높다고요?
네 몸이 흔들리면서 일어나면서 높아지는 건지
고개가 이렇게 들려서 그런가?
몸이 올라가서 그렇지. 뒷다리 이상하게 하면서 높이가 바뀌면 안 되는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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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와우. 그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아, 먹혔다.
아플걸? 백 끝에 맞은 것 같은데?
예. 끝에 왔어.
아프겠는데?
영상이 너무 길어진다.